전미 예수님, 말씀으로 신앙여정에 함께하는 최기홍 바르톨로메오 신부입니다. 중학교 시절 한문 시간에 우정에 관한 관포지교라는 고사성어를 배운 기억이 떠오릅니다. 그때 선생님께서 인생을 살아가면서 모든 것을 나눌 친구 딱 한 명만 있어도 행복한 사람이라고 하셨습니다. 어떤가요? 그런 행복한 사람인가요? 그런 친구가 있다면 정말 행복하겠지요. 하지만 나는 누군가에게 그런 친구가 되어주고 있는가도 생각해보면 좋겠습니다. 좋은 배우자를 원하기 전에 나는 좋은 배우자인가? 착한 자녀들이 되기를 바라기 전에 나는 착한 부모인가? 좋은 본당 신자들을 원하기 전에 나는 좋은 본당 신부인가? 타인이 내게 무엇이 되어주기를 바라기보다 내가 그들에게 무엇이 되어주는 것이 더 빠르지 않을까 싶습니다. 쉽지는 않겠지만 그런 지향을 갖고 살아가야 하겠습니다. 오늘 말씀 산책은 하느님의 부르심의 역동성에 대해 묵상합니다. 지난주에 우리는 성소주일을 지냈습니다. 우리 모두는 각기 다른 부르심을 받고 살아갑니다. 혼인, 수도, 사제성소. 그런데 우리는 이 특정한 부르심에 어떻게 응답하게 될까요? 우리 각자에게는 희망과 꿈, 그리고 선호하는 것들이 있습니다. 우리가 특별한 부르심을 감지하게 되고 교회가 이를 확인해 줄 때 우리는 하느님의 부르심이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일독서에서 바오로와 바르나바는 사도적 교회의 전례 안에서 말씀 전파 사업을 위한 부르심을 받습니다. 우리가 받은 사제, 수도, 결혼 혹은 미혼 성소의 삶은 고정되어 있는 것이 아닙니다. 이것은 매우 역동적입니다. 우리는 하나의 성소로 부르심을 받았고 시간이 흐르면서 상황들과 사건들이 이 부르심을 특정한 방향으로 가게 합니다.
그 성소는 여전히 있지만 각자 겪게 되는 삶이 이것을 다양하게 형성합니다. 몇 명의 젊은이들이 사제가 된 것을 상상할 수 있습니다. 사제로서 하느님께 봉사하는 그 부르심은 시간이 흐르면서 그들이 수행하는 각 소임과 책임들에 따라 다르게 형성되고 단련되고 다듬어질 것입니다. 젊은 부부는 결혼식 날 서로에게 충실할 것을 서약하고 새로운 삶에 자신을 개방합니다. 그들의 삶에서 일어나는 시련과 도전들은 그 결심을 하나의 특정 방향으로 가게 할 것입니다. 어떤 미혼자는 특정한 역할로 교회와 공동체를 위해 봉사하기를 희망합니다. 그 결심은 삶 안에서 상황이 바뀌면서 검증되고 명확해질 것입니다. 바오로와 바르나바는 유대인들에게 복음을 전하기 위해 부르심을 받았습니다. 유대인들의 회당에서 그들을 반대하는 것은 이제 그들이 이방인들에게로 돌아서는 원인이 될 것입니다. 사건들은 그들의 원래의 부르심을 명확하게 할 것입니다. 우리의 성소는 움직이지 않는 콘크리트의 조각과 같은 것은 아닙니다. 이것은 마치 영양 공급을 받으면서 자라고 번성하는 유기체와 같습니다. 이것이 계속 성장하게 해야 합니다. 주님께 부르심을 받는 것은 끝이 아니고 시작입니다. 이것은 멋진 기회일 뿐만 아니라 우리가 기대하지 않은, 그러나 하느님께서 원하시는 곳으로 우리를 데리고 갈 영적 모험입니다. 만일 우리가 그 첫 부르심에 충실하다면 하느님께서는 우리가 상상한 것보다 훨씬 많은 것을 우리를 통해 그리고 우리 안에서 하시고 계시다는 것을 발견하게 될 것입니다. 우리의 성소는 고정되어 있는 것이 아니라 역동적입니다. 그래서 우리의 성소는 굳어진 바위가 아니라 하나의 역동적인 강과 같습니다. 내가 이를 맡기려고 바르나바와 사울을 불렀으니 나를 위하여 그 일을 하게 그 사람들을 따로 세워라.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좋아요와 구독은 사랑이고 전교입니다. 감사합니다.